안녕하세요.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. 상한 우유는 실제 진짜 우유와 똑같이 아이들에게 좋습니다. 아니, 더 좋기도 합니다. 이 어이없는 말은 천팔백오십팔 년 미국 뉴욕의 한 우유 청문회장에서 마이클 투미 의원이 실제로 한 말입니다. 뭐 십구 세기는 물론이고 이십 세기 초만 하더라도 미국, 유럽 할 것 없이 그 사람들이 마시는 그 우유의 품질 상태는 정말 처참할 지경이었는데요. 당시 우유 생산, 유통 방식은 이랬습니다. 농장에서 키우는 젖소로부터 우유를 짜면은 그거를 큰 이런 양철 같은 그런 통에 담아가지고 그 수레에 실어서 배달을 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요. 인기 애니메이션 만화 플랜더스의 개를 보아도 당시 우유에 대해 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. 근데 그, 아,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뭐 길, 그 도로 상태가 잘 발달되어 있지도 않았고 또 냉장 시설이라든지 멸균 과정을 하는 그런 장치도 없었잖아요. 게다가 아무리 이른 아침에 그 신선한 그 우유를 짜낸다고 해도 그 하루 종일 해-, 그 햇빛을 받으면서 이렇게 우유 수레를 끌고, 끌고 다니면은 그 당연히 그동안 좀 우유의 변질이 생길 수 있잖아요. 어, 게다가 어제 팔다 남은 우유를 오늘 우유와 섞어서 팔기도 하고 또 우유의 양을 이렇게 많게 하기 위해서 물을 붓기도 했는데 그럼 좀 색깔이 희석되니까 그, 거기에다가 밀가루나 분필가루를 넣어서 하얗게 하얗게 보이게 하였습니다. 당연히 이제 우유를 마시면은 탈이 났죠. 그래서 당시에 우유병은 좀 약간 이렇게 다소 좀 흔한 그런 질병 중에 하나였는데요. 하지만 굉장히 위험했습니다. 우유병으로 그 돌아가신 분 중에 좀 유명하신 분이 그 미국의 링컨 대통령, 그분의 어머니께서 그 우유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. 링컨의 친어머니인 낸시 링컨 그 여사께서 링컨 대통령이 아직 어린 아이인 여덟 살 때 그 독초를 마신 소의 우유를 마시고 병에 걸려서 돌아가셨습니다. 또 천팔백오십팔 년 뉴욕타임즈 기사에 따르면은 천팔백오십사 년 뉴욕의 사망자는 만 사천구백사십팔 명인데 그 가운데 약 팔천 명의 영유아가 밀크병, 상한 우유를 마시고 죽었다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. 뭐 어른들은 그나마 좀 상한 우유를 일부 감지한다 마시다 퇴 뱉어버린 그만인데 아이들은 이제 의사 표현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상한 우유든 뭐 썩은 우유든 계속 이렇게 먹다 보니까 좀 그 사-, 유아 사망률이 높았던 그런 이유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인지 당시 그 우유 품질을 좀 믿지 못해서 그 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수분을 증발시켜버린 뭐 분유라든지 연유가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.
아, 물론 이런 상황에서 미국 정부도 뭐 손 놓고 있지만은 않았어요. 이미 여러 살균법이 개발이 되었고 또 여러 가지 제도와 장치를 도입해서 우유의 품질을 높이도록 하였는데요. 하지만 기존 이익단체인 우유 유통업자들의 반대가 너무 심했습니다. 아, 지금도 잘 운영되고 있는데 왜 정부는 개혁이랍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가? 우리도 같은 국민이다. 이거 뭐 이십일 세기인 요즘도 뭐 자주 종종 들리는 말인데요. 그런데 이렇게 처참한 우유 유통 과정을 단박에 이렇게 깔끔히 정리한 사람이 있었으니, 아, 그 사람은 정치인도 아니고 사회운동가도 아니고 다름 아닌 미국의 전설적인 마피아 두목 알카포네였습니다. 네, 여러분이 알고 계시고 생각하시는 그 전과자 깡패 두목 맞습니다. 영화 언터처블의 악당, 범죄 마피아의 미드 영화에 나오는 지금도 영향을 주는 그런 인물. 이십 세기 초에 미국은 금주법이라는 지금하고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법이 있었는데요. 술을 만들거나 유통하거나 판매하는 행위는 불법이었습니다. 근데 바로 이때가 기회는 찬스! 마피아 조직 범죄자들은 이 상황을 이용해서 몰래 밀주를 만들거나 유통시켜서 큰 돈을 벌었는데요. 그건 알카포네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아, 그런데 그렇게 큰 돈을 벌어다주는 이 금주법이, 어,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이렇게 좀 이렇게 폐지될 움직임이 보이니까 알카포네로서는 이제 새로운 먹거리 산업을 찾아야 되는데, 그런 그의 레이더망에 걸린 것이 바로 우유였습니다. 알카포네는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. 이제 아마 차세대 산업은 모두가 술에 취하지 않고 필요로 하는 제품이 있어야 된다. 대부분 사람들은 진이나 스카치 이런 파티를 할 때 뭐 단지 두 병 이상 마실 수가 없고, 또 토요일에는 맥주를 여섯 병 마신다고 해도 근데 그게 그저 주말일 뿐이다. 하지만 우유, 이 우유야말로 매일매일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든 가족이 테이블에 둘러앉아 그것을 원한다. 우리 뒷집에 사는 아이들을 위해서 신선한 우유 두 갤런 칠 점 육 리터를 매일 소비하고 있다. 게다가 우유가 밀주보다 마진이 높아 그동안 우리가 업종을 잘못 골랐다. 그러니까 사실 알카포네는 그 밀주를 팔 때도 그 좀 제대로 된 물건을 팔았다는 그런 묘한 자부심이 있었다고 해요. 그 꽤나 품질 관리 열심히 했는데, 그러니까 뭐 불법적인 물건을 판 뿐이지 결코 질이 떨어지는 물건을 팔지는 않았다. 뭐 이런 좀, 예, 자부심이 있었는데, 근데 만약에 시장에 품질이 떨어지는 뭐 술이든 우유가 돈다.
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. 이게 내 결론이다.
아, 회장님, 나 아닙니다. 아니, 뭐.
이거는 자기도 모르게 밑에 부하놈이 빼돌렸다는 뜻이죠. 네.
근데 알카포네는 평소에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해요. 상냥하게 말할 때보다 무기를 들고 상냥하게 말할 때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. 근데 이미 레드오션 그 상황인 우유 유통업계에 뛰어들기 위해서는 다른 유통업자와의 차별화가 필요했는데요. 그는 품질과 가격으로 승부를 보았습니다. 아니, 값싸고 좋은 품질의 우유 있으면 당연히 그 사람 것만 찾게 되죠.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? 이에 알카포네는 몇 가지 조치를 하였는데요. 첫 번째, 깨끗하고 우수한 품질의 원료를 확보해야겠죠. 이거는 간단해요. 그 농장주 협박해서 뺐으면 됩니다. 네. 그 정직한 직원의 채용. 어우, 정말 충성스러운 부하 조직원들을 이용해서 그 우유에 이상한 거 안 섞게 하면 됩니다. 세 번째, 냉장 수송. 그건 예전에 밀주 만들 때 쓰던 그 냉장 수송 차량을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. 전국적인 유통 운송 조직. 아, 이거는 이제 그 유통위원장을 납치 감금하면 되고,
마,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 내가 너를 깡패처럼 납치라도 하냐?
또 그 노조를 압박해서 운송료를 떨어뜨려서 이 우유값을 낮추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우유병이 유통기한 표시. 아, 이거 좀 <laughs> 말이 많은데요, 이 부분. 음, 알카포네는 이제 시카고의 시의회에다가 그 우유 날짜, 그 유통기한을 스탬프를 하는 방식을 어, 이게 찍도록 그 의원들을 로비했다고 해요. 강제로 법을 만들겠는데 우유병의 날짜를 찍게 해서 아이들이 아프지 않도록 그런 법을 예, 통과시켰는데 어, 뭐, 뭐 순수하게 좋은 목적만 한 게 아니라, 왜냐면 당시 이제 알카포네, <laughs> 알카포네가 그 유통기한 표시기계에 대한 그 매점 매석 독점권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기계를 강제로 이제 다른 유, 우유 유통업자들에게 판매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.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알카포네의 낙논조합에 가입한 축산업자 가운데 우유에 뭔가를 섞는 간큰 업자가 있다. 이물질을 섞으려는 못된 유통업자에게 좀 다소 굉장히 폭력적인 방법으로 예, 그걸 강제로 먹였다고 합니다. 네, 전부 다요. 이렇게 그는 우유시장을 말끔하게 정상화시켜놓고 삼 개월 후에 탈세와 금주법 위반 혐의로 예, 감옥 신세를 지게 되는데요. 사실 이제 알카포네 때문에 되게 유명해진 감옥이잖아요. 그 알카트라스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, 어, 그 유명세 때문에 오늘날에도 세계 각지에서 관광객들이 찾는 그런 유명한 관광 명소가 됩니다. 음, 때로는 이제 악행이 선한 결과를 네, 낳기도 하네요. 네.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